1944년 7월 7일 중국 만주 평야 어디 한 청년이 홀로 도망치고 있었다. 그날은 황폐한 대지에 내 운명을 맡긴 날이었다. 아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멈출 수는 없다. 독립을 위해서라면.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장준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육성으로는 유일하게 남아있는 자료인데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중학교 4학년 다닐 때 내가 다니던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 참 지극히 존경을 받고 있던 분이었었는데 일본 관현한테 붙들려 가지고 묶여서 우리들 눈앞에서 가는 거 보고 그때부터 참 마음에 이상한 충격을 받아가지고 결혼을 하지 않고 내 저 한국과 같이 결혼을 한다고 해서 한국 우리나라 지도를 옆에다 놓고 지도를 껴안고 사진을 찍고 이것이 내가 결혼 사진이라고 그런 생각까지 했고요. 그런 생활이 쭉 얼마 동안 그런 정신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활이 계속됐었죠. 그게 역시 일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장준하는 동경 유학 시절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을 맞게 됩니다. 일본이 일본에 유학 중인 조선인 학생들까지 징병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조선인 유학생들 사이에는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일본군으로 참전하는 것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아니다. 조선인으로 일본을 위해서 싸울 수는 없다. 끝까지 징병을 피하겠다. 둘 다 아니다. 징병에 일단 응하되 나중에 탈영해서 독립군이 되자. 여러분 같으면 어떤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장준하의 가족은 일제의 감시 대상이었습니다. 목사였던 아버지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장준하가 그때 징병을 피했다면 가족들이 화를 입을 것은 불을 보듯 뻔했습니다. 그래서 장준하는 일본군에 입대해서 일단 집안의 불행은 막아놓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탈영해서 독립군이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장준하가 배치받은 곳은 쉬저우였습니다. 넉 달 뒤에 장준하는 다른 조선인 학병 4명과 함께 이 부대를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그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던 충칭. 그러니까 이 쉬저우에서 충칭까지는 모두 6,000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서울과 부산 거리의 6배였던 것이죠.
농사일을 하다가 낯에 베었습니다. 거짓말 같은데. 저것이 같지마. 학도병 탈영자 아닌가? 그 엄지는 벌써 썩어 들어가고 있지 않나? 자네는 이곳에 있어야 해. 소자. 마취제가 없어도 잘 견딜 수 있겠나? 괜찮습니다. 너희 민족은 대체 어떤 정신력으로 버티는 건가? 나 자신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조상이 되지는 않겠다. 자네 같은 사람이 왜 이런 길을 선택했나? 조국을 위해서입니다. 독립을 위해서입니다. 장준하는 걸었다. 부상당한 몸이지만 그의 걸음은 어느 때보다 단단했다. 광복군을 찾아가야 한다.
그곳에 내 길이 있다.
거의 다 왔어. 형님, 힘내세요. 조금만 더. 절대 포기 안 한다. 힘내. 다 왔어. 못하겠어. 너무 배고파서.
일어나. 우리가 여기서 쓰러지면 누가 조국을 구하겠나? 맞아. 함께 가자. 혼자가 아니야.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네, 저희가 해내겠습니다. 총과 칼만이 무기가 아니다. 우리의 정신과 문화도 무기가 될 수 있다.
잡지를 만든다고. 여기서. 그래, 돌베개라고 이름 짓고 싶다. 돌베개 머리를 대고.
누워도 우리의 꿈은 부드럽다.
고통을 짊어지고 나아가는 정신.
됐다. 첫 페이지다.
이게 바로 우리의 무기야.
우리가 만든 첫 번째 돌베개다. 이제 시작이야.
이것 봐. 드디어 나왔어. 독립의 그날까지. 문화의 등불을 지키자. 조국이여, 이것이 진정한 독립운동이다. 정신의 독립. 문화는 민족의 영혼이었다. 무슨 소식이래? 동포 여러분, 우리가 해냈습니다. 조국이 해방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됐다. 우리가 해냈어. 어머니, 이제 집에 갈 수 있어. 고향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돌베개 문화 독립군 만세!
해방이다. 우리가 이겼다.
27년 망명 끝에 이제 돌아간다. 조국의 품에 안기는 이 감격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다.
우리 대한민국은 3천만 민족의 총애로 건설될 것이요.
주석님, 저희는 주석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준하는 창문 너머를 바라보며 재건을 꿈꾼다. 어머니, 돌아왔습니다. 약속 지켰습니다. 해방은 되었지만 진정한 독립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이제 새로운 싸움이 시작된다. 정의로운 나라를 만드는 싸움이. 준하의 행진은 멈추지 않았다. 그가 꿈꾸던 정의로운 조국을 위해 그의 발걸음은 계속되었다.
여기는 독립운동가, 언론인, 민주화운동가로 활동하신 주마 선생님의 삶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1910년대 북부지방에서 태어나 학문에 정진하면 민족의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청년 시절 학도병으로 징집되었으나 탈출하여 수천 리를 걸어 독립군에 합류했습니다.
해방 후에는 사상계라는 잡지를 발행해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펜의 투쟁을 이어갔습니다.
민주화 운동의 선봉에 서서 독재에 맞서다 여러 차례 투옥의 시련을 겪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후 재조사를 통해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지며 그의 삶이 재조명되었습니다.